미국 오클라호마 폭탄 테러. 1995년 미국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일어난 폭탄 테러 사건. 1995년 4월 19일 오전 9시 5분 미국 중부 오클라호마주의 주도 오클라호마 시티 중심가에 있는 알프레드 머라 빌딩에서 폭탄 테러 사건이 일어났다. 9층짜리인 이 건물에는 마약 단속국 등 미국 연방정부의 각 기관 사무실과 탁아소 등이 들어있었다. 이 폭발로 건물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폭발 지점에는 폭 10m, 깊이 2.45m의 큰 구덩이가 패였다. 공무원들이 출근한 시간에 탁아소가 있는 건물을 택한 점으로 미루어 보아 범인이 테러에 대한 선전 효과의 극대화를 노렸다는 점이 주목되었다. 또 사고 당일은 바로 2년 전 사교 집단인 다위파의 방화자살 사건 날짜와 같다는 점이 중요한 단서였다. 범인으로 붙잡힌 티모시 맥베이는 사건 발생 90분 후 발생 지점에서 100km쯤 떨어진 거리에서 과속으로 달리던 중 속도 위반으로 순찰대의 검문을 받았다. 구금된 맥베이는 보석금으로 풀려날 수도 있었지만 담당 판사가 부재 중이었기 때문에 하루 더 구금되어 있었다. 그 과정에서 검문 경찰관이 맥베이를 알아보고 검거했다. 맥베이는 사건 발생 2년 전 텍사스에서 집단 자살한 사교 집단 다위파에 대한 연방정부의 불만족스러운 처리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다. 이 사건으로 168명이 죽고 600여 명이 부상당했다. 폭파 주범인 맥베이는 사건 발생 6년 2개월이 지난 2001년 6월 11일 인디애나주 테러호트 연방교도소에서 사형되었다.